나 오늘 오케스트라 공연 보러 갈 건데 너도 같이 갈래?
뭐 이렇게 입고 간다고? 여기가 패션쇼장이니? 관람에 방해되는 튀는 복장은 절대 안 되지. 특히 클래식 공연 같은 경우엔 튀는 복장보단 품위 있고 단정한 복장을 입어야지.
정말? 몰랐어.
깔끔하고 단정한 복장을 입는 것은 기본 에티켓입니다.
이제 공연 시작하나 봐.
재밌겠다.
어, 벌써 시작하네. 늦었다.
공연 시작 전에 미리 오는 게 기본 아닌가?
아우, 배 아저씨 가야지.
화장실은 제때 안 가고 뭐 한 거야?
화장실은 공연 시작 전에 미리 가고 공연 시작 10분 전에는 좌석에 착석해 주세요.
진짜 뭐야, 누구 폰이야?
집중이 안 돼.
죄송합니다.
스마트폰은 전원을 끄거나 무음 모드로 해주세요.
맛있다.
역시 간식을 가져오기 잘했어.
이게 무슨 냄새지? 맛있겠다.
공연장 안에서는 음식 섭취를 삼가해 주세요.
이 노래 어디서 들어봤는데?
어, 맞아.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
으악, 시끄러워. 공연에 집중이 안 돼.
공연장에서는 작은 소음이나 움직임에도 다른 관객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불이야, 불이야. 어디로 대피해야 하지?
여기로 대피하세요.
안전을 위해 사전에 대피로의 위치를 확인하고 안내자의 말을 따르며 질서를 유지해 주세요.
이제 여러분은 오케스트라 공연 에티켓 마스터입니다. 행동은 매너 있게, 박수는 센스 있게. 이제 다 아시죠? 작은 배려 하나로 멋진 공연이 더 빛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의 멋진 관람 매너, 지휘자님도 감동하실 거예요.
공연장에서 만나요.